에, 안녕하세요. 오야스 빵대. 전한길 그 조금 정신 나간 사람이 뭐 일 등 이재명 당선 일 등 공신이 이준석이래요. 아유, 전한길 너요 멍청아. 너 같은 놈들 때문에 이제 앞으로는 제가 저보다 나이가 열 살을 많다 스무 살을 많다 존칭을 안 쓸게요. 그 개쓰레기 같은 그 인간같지도 않는 놈들한테는 앞으로 어, 내 앞에서 그냥 귀싸대기 쳐버리는데 없으니까. 자, 무슨 말씀이냐면은 걔 헛소리를 무슨 좀, 좀 듣다가 이제 말았는데 일 등 공신이 이준석이래요. 뭐 단일화 했으면은 한길아 너 같은 놈들 때문에 어, 너 같은 애들 꼽이서 그냥 이재명 찍는 사람도 있었을 거야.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무슨 말씀이냐면은 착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누차 말씀드리자면은 그 단일화라는 것도 어? 그 값어치가 있냐고. 예전에 단일화 성공이 뭐 노무현, 정몽준 그런 값어치가 있냐고. 김문수가. 안 그렇습니까? 노무현급이냐고, 정, 정몽준급이냐고 김문수가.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말같이 안 소리를 해야지. 자, 저 이준석 찍었어요. 저 같은 경우에 누차 말씀드리자면 이재명도 싫고 김문도 싫, 김문수도 싫기 때문에 그나마 어, 투, 원래는 투표를 포기하려다 그나마 둘보다는 어, 제 딴에는 이준석이 당하니까 이준석을 찍는 거예요. 그런데 이 김문수 예를 들어서 어, 단일화 한다 안 한다 안 한다고 그거 했어봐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투표를 포기를 하거나 차라리 이재명 찍었겠죠. 그죠? 그래 안 그래요? 어? 그 팔 점 사 퍼센트가 김문수로 안 간다고. 오히려 사 퍼센트는 이재명으로 가고 이 퍼센트는 투표 포기하고 이 퍼센트는 김문수한테 가겠죠. 그죠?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말 같지 않은 논리고. 자, 이, 이, 어, 이거는 누차 말씀, 다 사람마다 생각이 달라요. 응? 생각이 다르다고. 그럼 제가 이제 중간 입장에서 주장하는 거는, 자, 제일로 큰 잘못은 일단 김문수야. 무슨 말씀이냐면은 당연히 이제 어, 개, 당연히 멧돼지 잘못도 있죠. 부, 자, 이제 먼저 이거부터 얘기해 드릴게요. 자, 어떻게 보면은 어, 당연히 어, 뚱보, 어, 윤석열 계엄의 탄핵 때문에 어, 이렇게 어, 선거를 치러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일부 책임 있지, 윤석열도. 그리고 제일로 큰 잘못은 어, 경선에서 사기친, 응? 어, 국민의힘에서 어, 한덕수 팔아가지고 사기 경선 치렀잖아요. 아, 김덕순이, 뭐 을지문덕이니, 뭐, 어? 김문순이, 한덕순이, 응? 빅텐트를 채하겠다네, 뭐, 한, 뭐, 어? 경선에서 사기치고 올라와가지고, 어? 올라와서 본선에 들어온 김문수 책임이 제일로 크다고. 어? 무슨 또 뭘 하려고 나봐. 뭐 당대표를 나오려고 하는지 나중에 지방선거나 어, 국회의원 선거나, 아, 나중에 또 대통령 선거를 한번 더 하려나. 어, 뭘 좀 움직임이 있는 것 같아. 좀 정신 나간 생각을 하는 것 같고, 어, 딱 책임지고 다 모든 잘못 제 잘못이니까 정계은 되겠습니다. 물러나야 돼. 나도 있잖아. 내일 모레 팔십인데 이제. 제일 큰 잘못은 한길아, 어, 너랑 같이 얼마 전에 뭐, 어, 술 처먹고 그랬다면서 그 사람, 응? 윤석열 책임 크고, 어, 첫 번째, 두 번째로는 김문수 경선에 사기치고, 우리 일반, 어, 사람이 봤을 때, 어? 그런 사람을 어떻게 찍어? 사기쳐갖고 올라왔는데 무조건 이재명만 십 년 김문수 찍어야 돼? 아니지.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어, 참고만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전한길 너 같은 애들 때문에. 응? 응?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음, 음, 오케이? Understand? 여기까지만 할게. 날 새야니까. 어, 더 봐. 얘기하면은, 어? 난 또, 또 뭐, 또 뭐 얘기해줄까? 어. 어? 나는 이재명 대 윤석열이 다시 붙나? 어, 이재명 대 이명박하고 붙나? 어, 이재명 대 박근혜하고 대선 붙나? 그렇게 생각했어. 왜 그러는 거야, 이명박근혜 그 사람들은 또. 어? 당연히 대구 경북에서는 표 올라가겠지만, 어, 중도표는 찍겠냐고, 그 사람들 얼굴 보고. 안 그랬습니까, 여러분? 자, 많아요. 날 세야 돼. 그러니까 젤로 그거는 어, 당연히 김문수 본인이고, 어, 당연히 윤석열, 그 다음에 어, 전한길 같은 이런 꼴통애들과, 응? 이런 애들 때문에 어, 졌다. 어, 다음 오 년 뒤에 대선 또 질 것 같아. 근데 어, 저는 보수에서 좀 망했으면 좋겠어요. 내년 지방선거에서 형편없게 치를 것 같지만은 앞으로 삼 년 뒤 국회의원 선거 때 삼백 명 중에 오십 명도 안 나올 것 같아. 그렇게 해야 돼. 바닥 쳐야 돼. 저기서 이십, 이백 몇십 명 나가고 마음대로 하고, 어, 좀 보수가 좀 망해버려야 돼. 그래야 어, 이렇게 정신 차려가지고, 어, 몰라. 야는 망해도 정신 못 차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는 짓이. 어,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더 갈 수도 있다는 점. 정신 못 차리면 정신, 어, 망했으면은, 어, 정신 차릴 생각이 하는데, 에이, 몰라요. 그냥 그렇게 될 수도 있다는 점. 그러니까 차라리 저는 어떻게 보면은 개혁신당이 좀 자리를 잡고 올라오는 것 방법도 괜찮다는 말씀드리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무조건 뭐 지방선거, 국회의원 선거, 어, 앞으로 이제 보수 지지자들이든지 웬만한 사람들은 그냥 투표를 포기한다는데, 그 다음 자유니까 그냥 저는 그래도 원래 투표를 한 사람이니까 어, 당연히 민주당, 이재명, 이재명 민주당 쪽은 안 찍죠, 당연히 저는. 그러면은 구, 구, 그래도 국민의힘을 찍어왔지만 국민의힘 너무 꼴보기 싫으면 어떡해. 저는 그냥 개혁신당을 찍는다. 앞으로 어, 한 오 년 동안은 어, 이제 국민의힘이 새롭게 발전하면 오 년 뒤에 모르죠. 어, 절대 표 안 주죠. 저는 그 한 표 한 표가 다 한 표가 일 표, 열 표, 백 표, 백 표가 천 표, 천 표가 만 표, 저, 어? 어? 백만 표, 백만 표, 천만 표. 그 한 표 한 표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아무튼 저는 앞으로는 내년 지방선거, 어, <clears throat> 다, 어, 이번 뭐 삼 년 뒤 국회의원 선거와 앞으로 오 년 뒤, 어, 대통령 선거는, 어, 저는 무조건 개혁신당을 찍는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오 년 뒤에는 모르죠. 이제 그때까지는. 예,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계속 개혁신당 찍을 수도 있고요. 그냥 당분간은, 어, 개혁신당에다 표를 준다. 에, 거기에 보면은, 어, 국민의힘에선 배현진과 나경원이 예쁜 사람이 있다면은, 어, 저쪽에는, 어, 경민정 대변인과, 어, 이주영 국회의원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도 예쁜 사람들 많다. 안 그랬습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개혁신당을 찍어준다. 예, 여기까지 하고 또 날 새하니까, 어, 한길아 정신 차려요. 전한길. 너 같은 애들 꼴보기 싫어서 오히려 이재명한테 갔으니까, 어, 정신 차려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예, 어, 감사합니다. 아, 저는 어쨌든 간에, 어, 티비 보면 스트레스 받죠. 당연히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돼서. 근데 이제, 어, 김문수 경선에서 사기치고 올라, 한덕수파로서 사기치고, 어, 대통령을 해먹으려고 했던, 어, 김문수가 낙선이 돼서 저는 만족합니다. 어, 거기에 대해서. 예, 감사합니다. 예, 망됐어.